전국이 폭염에 펄펄 끓고 있습니다. 삼십오 도가 넘는 불볕더위가 연일 이어지고 있는데요. 살인적인 무더위에 에어컨 사용이 잦아지면서 실외기 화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원시 정자동에 있는 한 아파트 단지. 지난 일 일 밤 열 시쯤 팔 층 에어컨 실외기에서 펑하는 소리와 함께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집주인이 에어컨을 켠 지 세 시간 만에 일어난 사고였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연기와 폭발음에 놀란 주민 이백여 명이 대피하는 한밤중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매연이랑 그 소리 듣고 알았어요. 피신하고 그래서 무서웠어요.
경기 지역 에어컨 화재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구 온난화의 영향으로 여름철 기온이 상승하면서 에어컨 사용이 폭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오 년간 경기도에선 사백 건에 달하는 에어컨 화재가 발생했고 이는 다섯 명이 숨지고 쉰한 명이 다치는 인명피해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에어컨 화재의 육십이 퍼센트가 칠월과 팔월에 집중돼 있어 한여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여름철에 화재 발생 빈도를 보면은 어떤 에어컨 실외기 난방기 등 전기적 요인에 의해서 한 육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안타깝게도 다섯 명이 사망하셨고 오십일 명의 부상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소방당국은 실외기 전선 노후화 등으로 인해 불이 나는 경우가 많은 만큼 사용한 지 오래된 경우 전문가에게 반드시 점검을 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아울러 사용 전엔 먼지를 충분히 제거하고 실외기 주변엔 발화 위험 물질을 치워야 합니다. Btv뉴스 이재호입니다.